안녕하십니까, 맥스김입니다. 오늘은 내가 그렇게 갖고 싶었던 소니 그 카메라가 왔습니다. 요즘 한참 이걸 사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지브이 원이 지금 어, 저한테 이렇게 도달됐습니다. 사실은 이걸 사기 위해서 쿠팡이나 여러 군데를 해봤는데 가격 차이가 소니 회사에서 그 파는 것보다 좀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소니 그 회사에서 그 판매하는 곳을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들락거렸는데 그날 마침 이 카메라를 살 수 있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샀습니다. 그래서 시중에서 사는 것보다도 상당히 저렴하게 제가 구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여기에 들어있는 그 부품에 대해서만 설명을 해드리고 이걸 사용해서 찍은 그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니 카메라입니다. 일단 카메라도 되고 동영상도 촬영이 되는 브이로그 카메라라고 이렇게 호칭들을 많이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포장이 돼서 왔네요. 그래서 거래 명세서가 온 것 같습니다. 요즘엔 뽁뽁이도 사용을 안 하고 환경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를 갖다가 사용을 했네요, 여러분들. 어우, 드디어 나타났습니다. 소니 코리아 정품 그 보증서가 들어있고요. 아, 스마트폰으로 이미지 전송하기 할 때 큐알코드가 여기 나와 있네요. 컴퓨터에서 이미지 편집 관리하기, 그리고 설명서인 것 같아요. 한글로 지원되는 거네요. 자, 그리고 이건 뭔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그 잡음 같은 거 들어가지 말려고 음소거 그 마이크 그 위에 끼우는 거, 마이크 음소거 하는 거. 이거는 충전하는 겁니다. 이게 아직도 소니가 그 충전하는 게 예전 거로 쓰네요. 지금은 핸드폰도 이거 쓰는 게 별로 없는데 참 희한합니다. 이게 이걸로 충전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어쨌든 그렇고요. 카메라를 꺼내겠습니다. 예, 드디어 짠, 이렇게 왔습니다. 그립감이 참 좋네요. 이렇게 자, 이게 그립감이 좋고 이게 아주 너무 조그마서 호주머니에 딱 넣고 다니기 좋네요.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 이게 꼭 필요하다 하더니 진짜 내가 만져보니까 너무 조그맣고 호주머니에 딱 넣어도 좋네요. 뚜껑도 자동으로 이렇게 닫히게 돼 있어 갖고 뭐 어디 잘못될 일도 없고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내가 좀 써보고 여러분들하고 그 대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옛날 불편분들 같은 걸 모아놔.
음, 어? 어때요?
다 옛날 그 천장 이걸 다 그대로 살려갖고,
어, 음,
그리고 여기 다 시멘트 이렇게 다 이렇게 살려서.
음, 어,
옛날 거뭐 다 그런 거지.
그러니까 예전 건물을 이렇게 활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옛날 옛날 이거 이 이거 뭐야?
예, 예.
아 이거 저거 이거 그대로.
이거 그대로 다 연구세?
여보 이거 참
예.
옛날 옛날 거.
옛날, 옛날 금고.
아
옛날 뭐 담아놨던 거지.
아니 엄마는
저기 서 있는 건물이 옛날에
어.
<laughs> 옛날 얘기 좀 한번 해볼까요?
옛날 얘기 옛날에 뭐 어려서 그전에 이렇게 어려서 보면 친정어머니, 친정아버지, 그 엄마 아버지가 그 치- 치료 사업 나가잖아요.
음, 음,
옛날에 치료 사업이라고 했잖아요.
음.
그럼 치료 사업 나가면 그 치료 사업이 뭐냐면은 옛날에 그 차 다니는 버스 다니는 그 행길 있잖아. 행길이라고 하잖아. 그 행길 그 길에 옆에 이렇게 돌이 쭉 쌓여 있잖아요. 쭉 그만큼씩 올라오게.
어, 그래요, 그거. 음.
그러면 그게 이제 조금 되면은 이렇게 자꾸 옆으로 이렇게 이게 쓸려 나가잖아. 그렇게 그걸 다시 툭 해서 다 이렇게 그, 그대로 또 올리는 거예요.
그게 뭐, 뭐 때문에 만드는지 알아요? 이 차가 다니다 보면 뒷구벅구가 돼서 웅덩이가 터져요.
그래서 그래요.
그러면 그거 자갈을 옆에 걸 갖다가 이렇게 채워서 평탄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옛날에.
응.
그랬어요. 그리고 또 그것도 돈을 다 먹었지만 나는 이제 옛날에 그 저수지 이렇게 똥방 이렇게 만들 때 물을 보이려고 뚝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남자들은 이제 질통을 매. 옛날에 질통은 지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었어. 근데 그 지게에다가 흙을 담아서 그걸 거기 흙을 갖다가 부으면은 그 여자들은 소나무로 이렇게 둥그런 나무가 있었어요. 거기다 이제 말뚝을 박아갖고 지팽 이렇게 누르면 퉁퉁 하는 거.
그러면 그게 이제 도저지.
그걸로, 예, 그걸로 그냥 계속 그걸 두들기는 거예요. 그렇게 해갖고, 음,
그래가지고 지금은 지금 보면은 그 텔레비전 가끔 보면 미국이 이거 사람 손으로 막 이렇게 비가 비 많이 나고 그러면 사람 손으로 다 그런 거 돌 같은 것도 갖다 하고 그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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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듯이 옛날에 우리가 그랬었어요.
그 옛날에 그래갖고 이렇게 종이를, 종이를 이렇게 이제 포대종으로 만들어. 그래갖고 저 줄을 이렇게 쳐. 칸을 쳐가지고 몇 월 며칠 날이라고 날짜를 써가지고 거기에 반장이 있어.
한 번씩 이제 도장 치는 거예요.
반장을 <laughs> 써갖고 그날 출근했으면 도장을 찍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정도 찍으면 그걸 갖고 와서 밀가루하고 바꾸면 돼요. 옛날에 그렇게 어려웠어요. 이거 당신 거네?
이건 내 거예요. 옛날 옛날에는 옛날에는 어려웠지 살기가.
음, 음.
근데 뭐 우리 우리가 뭐 진짜 이렇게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기 시작한 지는 꽤 오래되진 않았지.
근데 그렇죠.
그럼
아니 이게 우리나라가 처음에 팔십팔 년도 올림픽 치르면서 발전이 확 된 거예요.
하면서 된 거야. 네, 그러면서 이렇게 더 좋아져.
옛날에는 팔십팔 년도 전만 해도 뷔페하면 있는 사람만 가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맛있는 거 실컷 먹는 줄 알고, 그리고 그때는 또 뭐가 유행이냐면 소고기 뷔페.
응.
소고기 실컷 먹는 집, 그거 만드는 거. 지금도 뭐 고기 뷔페는 있겠지만 옛날엔 그렇게 그게 유행이었었어요.
그 옛날에는 이제 그 우리 젊었을 때는 그 뷔페 같은 거 많이 다녔잖아 친구들하고.
그렇지? 지금은 누가 뷔페 가려고 그래요? 샐러드 바 같은 데 가서 약간만 이렇게 먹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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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한데, 아니 이렇게 번잡스럽더라도 이렇게 특징 있는 거에 커피 마시려고 하잖아요. 이 커피도 이게 작은 돈이 아니에요. 이게 한식 한 그릇 값이 이게 <laughs> 얼마 줬다 그러지?
그러니까 아니 이게 요즘은 그런 거 따지지 않아요.
이게 칠천 원씩 나오죠.
안 따져. 해도
뭐, 뭐, 뭐 케이크 이런 거 쪼가리 뭐 이거 하고 뭐 이거 하고 이렇게, 응? 뭐 커피 몇 잔 먹으면, 아, 그때 대자하고 갈 때도 사만 원짜리가 얼마 나오잖아요. 삼만 칠천 원인가 얼마.
그랬어? 빵, 빵, 커피.
빵 하나에 단팥빵 그런 게 삼천팔백 원씩 해요. 이해가 안 가는 게 뭐냐면 너무 물가금이 이렇게 많이 올랐어.
근데 이게 왜냐면 내가 다녀보니까 물가금이 알게 모르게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어요.
이번에 진짜 많이 올랐어. 아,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그 물가금이 그런 게 많이 올랐어요.
이게, 이게 장사 되니 안 되니 하면서도 이게 물가금이 많이 올랐어. 이게 우리가 다녀보니까 그러네. 어, 그러네. 많이 올랐어.
아, 그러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그 이렇게 이제 이런 걸 느끼면서 다닐 수 있는 형편이 됐다는 게 감사한 거죠.
감사해.
오늘도 아들이 데리고 와서 여기 구경을 하잖아요. 참 고마운 거지. 자식을 안 낳았어 봐.
아이, 그럼.
이거 누가 데려다 줘? <laughs> 우리 재밌게 오래오래 아프지 말고 삽시다.
아프지 말고.
어.
아이고, 너무 오래 살아도 자식한테 피해요.
아니요, 건강만 하면 돼요. 건강만 하면, 건강만 하면 돼요.
적당히 살아.
둘 중에 하나가 죽으면은 맨날 애들한테 아침에 전화와 살았나 죽었나. <laughs> 그러니까 둘이 살아있으면 전화 안 와.
둘이 다 살아있으면 그, 그러잖아.
왜냐면 둘 중에 하나가 똑같이 죽을 수는 없으니까. <laughs> 알았지요?
알았어.
예, 맛있게 먹고 갑시다.
어, 아니, 오늘, 오늘 기분 좋네.
예, 기분 되게 좋죠?
밥도 맛있는 데 갖다 주고, 여기 또 커피도 좋은 데 와서 마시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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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예, 그렇죠.
기분 좋네. <laughs> 예. 다음, 다음에 아들 또 데리고 와줘.
자, 또 다음. 음. 알았죠.
<laughs>
우리 아들 데려다줘. 지금 우리 아들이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들 고마워. <laughs>